안녕하십니까. 요즘 바이러스 때문에 정말 전 국민이 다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바이러스, 이 사태를 슬기롭게 건강하게 대처해서 극복해서 반드시 마스크를 벗고 우리 모두가 건강하게 만나는 그날까지 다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문재인이 집권 이후에 여러 가지 범죄 행위, 범법 행위를 했지만 제가 직접 당하고 당사자가 된 사건에서 비롯된 문제를 갖고 저는 이렇게 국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문재인은 지난번에 민주주의를 파괴했다고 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파괴했습니다. 지난번에 얘기한 것과 같이 문재인은 2018년 9월 19일 평양에서 남북군사합의서를 체결했습니다. 그것을 체결할 당시에 9월 19일에 체결하고 40일 뒤인 2018년 11월 1일부터 시행하기로 하고 체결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조약의 내용이 국가 안보에 관한, 그리고 해방 이후 70여 년간 우리 나라를 철통같이 지켜온 휴전선 일대의 사실상 국경선에 해당하는 서해상의 NLL과 휴전선 일대를 개방하고 군사훈련을 중지하고 포격활동, 정찰활동 여러 가지 사항을 군사적으로 합의하는 조약이고 그걸 실제 실행하기 위한 조약이기 때문에 이 조약은 헌법 60조에 의한 국회 비준 동의를 필요로 하는 조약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국회 비준 동의도 없이 문재인이 김정은과 약속한 날짜에 이 남북군사합의서를 시행하기 위해서 편법적인, 언론 보기에는 대외적으로 보면 합법을 가장한 것입니다. 법제처장에게 법령심사를 요청했고 법제처장은 법령심사 결과를 통일부 장관에게 통지하고 통일부 장관은 문재인에게 보고하고 그리고 문재인은 국무회의를 소집해서 국무회의 의결을 통해서 이 남북 군사합의서를 시행했습니다. 언론 보도도 그렇게 보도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내용의 진실은 헌법 위반인 것입니다. 어떻게 이 사람들이 위반했는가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저는 법제처장에게 이 남북 군사합의서가 왜 국회 비준 동의가 필요 없는 조약이라고 결정 통보한 것인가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법제처장에게 그렇게 결정 통보한 근거를 공개하라고 정보 공개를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이 법제처장은 정보공개법 제9조 1항 5호에 보면 이 정보는 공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제처장 김혜숙은 이 정보 공개를 못하겠다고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이 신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다투다가 할 수 없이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행정심판을 청구했습니다. 그런데 중앙행정심판위원회 역시 행정심판법 제45조에 보면 국민의 행정심판 청구를 접수한 지 60일 이내에 재결하도록 되어 있고 1차에 30일을 연장할 수 있어서 최장 90일 이내에는 법적으로 재결하도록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앙행정심판위원회 역시 이 재결을 하지 아니하고 130일 동안이나 이 재결기간을 초과했습니다. 그렇게 하여 제가 또다시 중앙행정심판위원회를 직무유기로 고소를 했습니다.
자, 문재인이 김정은과 약속한 날짜에 남북군사합의서를 시행하기 위해서 법제처장을 동원하고 통일부 장관을 동원하고 이렇게 해서 헌법에 반하는 결정을 해서 이렇게 시행했기 때문에 이 자체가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치를 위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대한민국의 법제처장이 이 정보공개를 정보공개법에 반하는 사유로 근거로 해서 불법 부당하게 정보공개를 거부하는 불법 행위를 자행하였고, 중앙행정심판위원회 역시 국가기관의 행정심판을 담당하는 준사법기관임에도 불구하고 법에 따른 재결을 하지 아니하고 직무를 유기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 자체가 법제처장이 헌법 60조에 의한 국회 비준 동의가 필요한 조약임에도 불구하고 헌법에 반해서 불법적으로 국회 비준이 필요 없는 조약이라고 결정 통보한 불법을 자행한 것을 말하는 것이고, 또 행정심판을 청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중앙행정심판위원회 역시 재결기간을 지키지 아니하고 무작정 재결을 하지 아니하는 직무유기 행위를 스스럼없이 자행하여 고소당한 바 있습니다. 이처럼 문재인이 김정은과 약속한 남북군사합의서를 시행하기 위해서 법제처장에게 헌법에 반하는 결정을 하게 하였고, 중앙행정심판위원회 역시 행정심판법에 반하는 직무유기 행위를 범하는 법치주의를 파괴하는 이런 행위를 자행하게 한 것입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이 중앙행정심판위원이 직무유기를 했기 때문에 이 직무유기한 거에 대해서 대전지방검찰청에 고소를 했는데 검사 역시 무혐의 불기소 처분했습니다.
그리고 대전고등법원 판사는 재정신청을 심의 결정하면서 이 역시 살펴보니 정당하다는 사유를 붙여서 직무 혐의가 유기 혐의가 없다고 처분 결정하였습니다. 이것은 문재인에 의한 대한민국 법치가 무너진 사실을 얘기하는 것이고, 제가 직접 이 사건을 접해서 고소하고 검찰과 법원을 거치면서 체험적으로 체험하고 있는, 실제로 경험하고 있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문재인은 대한민국 법치주의를 정면으로 파괴한 범죄자로서 반드시 단죄되어 구속되어야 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또 마치겠습니다. 다음 편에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